컵 누가 사줬어? 아이고, 째려보지 말고. <laughs> 태연아, 이 컵 누가 사줬어?
아빠.
엄마가 사줬어.
아빠.
엄마가 컵 사줬어.
아빠.
엄마 감사합니다 해. 옳지. 이제 물 마셔봐. 좋아? 태연이 컵 생겨서 좋아. 좋아? 태연이 컵 얼만큼 좋아? 태연아, 이거 컵 얼만큼 좋아? 흘렸어? 괜찮아. 태연이 컵 많이 좋아? <laughs> 먹으면서도 째려보는 거야? 아, 째려보지 마. 무서워.
애기.
에디.